수학 얘기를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반복적인 부분도 될 수 있는데, 초등학교 과정은 사실은 중학교에서 배우게 되는 수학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사람들에 따라서 아, 중학교 수학은 이게 가장 본질적이야, 뭐 중학교 수학에서는 이것만 하면 돼, 뭐 이런 이제 제각기 정말 장님들이 코끼리를 만지면서 수학은 이런 거예요, 기둥과 같은 것이에요, 아니에요, 뭐 파이프와 같은 것이에요, 아니에요, 돌덩어리와 같아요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중학교 수학은 이제 함수라는 개념을 핵심적으로 익히는 과정이다. 그래서 함수라는 것을 배워나가기 위해서 초등학교 때 몇 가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이제 밑바닥에 더하기 빼기부터 하는 거죠. 그래서 1, 2, 3학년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까지 공부하는데, 이게 십진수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십진수를 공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이들이 아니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야, 둘 더하기 셋은 다섯이야, 뭐 이런 것들은 쉽게 하지만 자리수가 바뀌게 되면 이제 좀 더 어려워지잖아요. 그만큼 이제 숫자가 커지기도 하지만 십진수라는 아주 본질적인 체계를 아이들이 배워나가는 과정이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어떤 이제 수준에서는 너무 쉬운 거니까 그건 뭐 금방 하는 것, 그렇게 하지만 사실은 어린애가 십진수라는 개념과 구조를 익혀가지고 이것을 확장해 나가는 처음 단계는 누구에게나 큰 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벽을 깨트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부루마블이라고 그랬죠. 거래를 하는 거예요. 사고 팔고 하다 보면 이것과 이것이 어느 게 더 비싼 거야? 내가 저 물건을 살 수 있을 만큼 돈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숫자의 본질은 사실 비교죠. 어느 쪽이 큰가? 내가 충분한 돈을 갖고 있나? 아니면 내가 돈이 부족한가? 그런 것들을 익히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를 이제 어느 정도 다룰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큰 수를 다루는 게 저학년 아이들한테는 신나는 일이고 또 그런 걸 잘했을 때 잘난 체 할 수 있는 일이 되지만, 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이제 작은 수를 다루게 되는 거예요. 분수 혹은 소수, 소수점 이하의 작은 수들을, 아 이게 뭐 숫자가 크다고 어려운 게 아니네, 동그라미 숫자만 세면 되네, 뭐 이런 것들을 깨닫다가 그럼 거꾸로 유효 숫자가 이제 늘어나게 되면 숫자가 크기가 작더라도 다루기 까다로운 수로 바뀌는 겁니다. 분수, 분수는 쪼가리 수잖아요. 직역을 하면 분수라는 말은 쪼가리 수라는 거예요. 작은 수를 굉장히 섬세하게 다루는, 그래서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눈 것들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익히는 과정이다. 자, 아주 큰 수도 다룰 수 있고 아주 작은 수도 다룰 수 있게 되면 이제 중학교 와서 함수를 다루게 되는 겁니다. 자, 함수를 다루기 위해서 문자와 식 같은 것들을 이제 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해야 되는데 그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laughs> 어떤 아이들은 이제 그것도 되게 쉽게 하는 아이들이 있고, 이미 뭐 초등학교 저학년인데도 문자를 다뤄가지고 식을 더하고 빼고 하는 것도 가르쳐 줬더니 금방 익혀가지고 간단하네요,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머리가 좋은 이든의 아이들이라는 게 이제 뭐 지수로 따지면 125 이상 정도, 상위 한 5%. 사실은 뭐 상위 5%면 반에서 제일 똑똑한 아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정도 아이들이 모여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걔네들한테도 대부분의 아이들한테는 식을 다루는 거는 큰 벽이에요. 그러니까 초기 단계에서는 십진수를 넘어가는 게 큰 벽이고요. 그 다음에 분수를 다루는 게 벽이고요. 그 다음에 식을 다루는 게 큰 벽이 됩니다. 자, 그걸 넘어서야 함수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자, 함수를 하기 위해서 식을 다루기도 해야 되지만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공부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정비례의 관계입니다. 정비례가 함수라는 개념을 다룸에 있어서 가장 간단한 형태이거든요. 1차 함수 중에서도 상수항이 붙어있지 않은 1차 항만 있는, 1차 항만 존재하는 함수가 바로 정비례 함수가 됩니다. 그리고 정비례 함수의 개념도 익히기 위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익혀야 된다. 그리고 이게 소위 정비례인데 앞에 달려있는 계수가 음수인 경우에는 이게 감소하는 함수가 되잖아요. 정비례 감소 함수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다룰 수 있을 만큼 친숙해야 됩니다. 그래 이제 함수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그 함수를 3학년 때까지 2차 함수까지 다루게 되면 중학교 공부가 어느덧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3차, 4차, 5차의 고차 함수를 다룰 수 있는 준비를 시켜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그 과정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벽이 한 2개 정도 있는데 중학교 수학에서는 벽이 한 7, 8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북미 아이들은 보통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 우리 아이들이 3년 동안 공부하는 내용을 가지고 거의 한 4년 내지 5년을 가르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적분까지 안 가게 된다는 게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소수의 선택된 아이들, 뭐 미국의 대학 중에서도 최고의 공과대학을 갈 거야, 난 칼텍을 갈 거야, MIT를 갈 거야, 거기에 갈 아이들만 사실 미적분을 공부하고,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우리가 배우는 고등학교 1학년 정도까지의 수학을 준비하면 대학생으로서 대학에 들어서 공부하는데 손색이 없어요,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학생들이 중학교 수학에서 공부해야 될 그 내용들이 상당히 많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교과서를 지난 몇 년 동안의 개편 작업을 보니까 조금 슬금슬금 이제 그 내용을 줄이고 있더라고요. 많은 아이들이 실제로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들을 또 이제 학교 관계자들이 느끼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물론 우수한 아이들은 뭐 지금의 중학교 혹은 심지어는 뭐 고등학교 것도 어렵지 않게 공부한다고 늘 얘기하지만, 사실은 중학 수학에서 공부해야 될 아주 본질적인 내용들은 많은 아이들한테 큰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든의 아이들은 대충 뭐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때는 중학교 선행을 좀 시작하는 것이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하는 방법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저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나름대로 제가 이제 드리는 가이드라인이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을 이제 조금 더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 동영상에서 자꾸 이제 수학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는 핵심적인 부분들을 나름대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공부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황에 따라서 중학생 혹은 예비 중학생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학 강좌 하나 만들어 볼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수학의 본질은 이것이고 수학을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이드를 주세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런 부분들을 정복해 나가면 굉장히 잘하고 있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학원에 뺏기지 않고도 충분히 극복하고 좋은 성과를 내고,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어떤 아이들은 영재거나 과학고도 쉽게 갈 수 있다는 것들을 좀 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시켜가지고 지금 뭐 수학 시험을 보게 하고 그렇게 하는 차원이 아니고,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정말 재밌고 즐겁게 그렇지만 가치 있게 공부할 수 있다는 것들을 감을 느낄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공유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서 제가 이런 얘기를 자꾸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고, 필요하면 좀 더 구체적으로 다뤄서 아, 재밌네, 말하자면 문제 푸는 수학이 아니라 수학의 본질을 우리가 좀 다시 옛날 학창시절을 <laughs> 되새김질하면서 느끼면서 수학 공부를 한번 재밌게 교양 수학을 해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접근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얘기가 좀 너무 늘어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